소심한 백과사전의 고사성어 텔러 까리입니다. 오늘은 사면초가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. 넉사, 남면, 초나라 초, 노래가, 사방에서 들려오는 초나라의 노래라는 뜻입니다. 사면초가는 사마천의 사기 중 항우봉기에 나오는 이야기인데요. 오랜만에 초한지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초나라 맹장 항우의 죽음에 얽힌 이야기인데요. 이 사면초가에 담겨있는 뜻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항우와 유방이 수년간의 싸움 끝에 휴전에 합의하고 항우가 군대를 이끌고 철군하려고 하는데 유방 세력 중 장량과 진평이 진언하였습니다. 전하, 천하를 얻으려면 지금이 바로 기회입니다. 유방은 결국 항우의 뒤를 공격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. 이 내용은 예전에 건곤일척에서 했던 내용인데요. 자, 이쪽을 클릭해서 보시면 됩니다. 얼마 후 초나라의 진영 사방에서는 초나라 군사들의 향수를 자극하는 노랫소리가 들려왔습니다. 그 노래를 들은 초나라 군사들은 고향을 그리워하는 심정에 싸울 생각을 포기하고 하나 둘 이탈을 하였다고 합니다. 사실 이 노랫소리는 장량의 계략이었는데요. 심리전에 넘어간 병사들을 보고 항우는 깜짝 놀라 이제 전쟁에 패배하였음을 느껴 병사들에게 결별의 주연, 즉 술자리를, 마지막 술자리를 베풀었습니다. 사랑하는 우의가 곁에 있었고 추라는 최고의 명마가 있었지만 부하들을 두고 도망갈 수 없었던 항우는 주연자리, 즉 술자리에서 시를 읊었습니다. 힘은 산을 뽑고 의기는 온 세상을 덮을지라도 때가 불리하니 추도 가지 않는구나. 추가 가지 않으니 어쩌면 좋을까. 우이야, 우이야, 너를 어쩌면 좋을까. 우이는 항우의 복원을 뽑아 자결을 선택하고 항우도 분함을 못 이겨 결국 우이의 뒤를 따라 자결하게 되었습니다. 오늘은 초한지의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. 앞으로도 차근차근 초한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이만. 안녕.